리딩파워 유형기본 unit 십삼 해설 시작한다. 어, 실험에서 한 실험에서 사람들이 요구받았을 때 be asked to 하면 to 하도록 요구받다지. 삼 분을 세라고 요구받았을 때 그들의 머릿속에서 스물다섯 살 사람들은 어, 매우 정확했다. 그러나 육십다섯 살 사람들은 평균적으로 사십 초만큼 지나갔다. 어, seem to지, seem to 부정사는 뭐뭐인 것 같다야. 그래서 시간은 더 빨리 지나가는 것 같다. 어, 나이 많은 사람들 그룹에서. 됐지. 이 seem to 부정사는 우리가 서술형으로 문장 전환하는 연습을 한번 해야 돼. 어떻게? 어, 요걸 적어두고 기억해라. It 원래 seems that 주어 동사지. 그래서 주어가 동사하는 것 같다 이렇게 돼. 요거 문장 전환을 어떻게 해? 요 it 대신에 that절에 주어를 쓰지. 그래서 주어 seem, 그 다음에 이제 주어가 사라졌으니까 접속, 접속사 that도 사라지고 이 동사를 어떻게 바꿔? to 부정사로 바꾼다. 그래서 it seems that 주어 동사 주어 seem to 부정사 이렇게 외워주면 돼. 그러니까 요거는 지금 밑에 형태지. 주어 seemed to 부정사니까, 그지? 그러니까 위에처럼 고치면 어떻게 돼? it을 주어로 하면 적어두도록 해라. It seemed that이 되겠지. 쌤 여기서는 현재를 기준으로 했지만 여기서는 과거니까 it seemed that 됐지? 그 다음에 어, 요 주어가 올라가야 되겠지? time 됐지? 그 다음에 to 부정사가 동사로 바뀌어야 되지? 시제가 과거니까 passed 이렇게 됐지? 적어두도록 해. It seemed that time passed faster 됐지? 어, 적어, 적어두도록 해라. 이 정도는 알고 있도록 하고 아, seem 다음에 역시 형용사 보어를 써야지. 이 형식이니까. 이것은 의미 없어 보일지도 모른다. 그러나 많은 혜택이 있다. 인식하는 것에는. 여기서 중요한 게 to, to의 기능이야. 이게 to부정사인지 전치사인지 따라 전치사인지에 따라 다르지, 그지? 여기서는 이게 to부정사가 아니라 전치사야. 전치사 뒤에는 뭘 써야 돼? 동명사를 써야 된다. 중요하다. 시간을 육십오 세들처럼 시간을 인식하는 것에는 많은 장점들이 있다. 예를 들면 have been ing는 현재 완료 진행형이지. 어, 여덟 시간 동안 프로젝트에서 일해오고 있다면 어, 그것은 단지 feel like 뭐뭐처럼 느껴지다지 여섯 시간처럼 느껴질 뿐이다. 뿐이라면 음, 그리고 일해오고 있는데 여섯 시간처럼 느껴질 뿐이라면 너는 어, 계속해 나갈 수 있는 더 많은 에너지를 가질 것이다. keep ing 계속해서 뭐뭐하다지, 그지? 음. 어, 만약 너가 어, 이십 분 동안 달리기를 하고 있다면 그리고 너가 그것이 단지 십삼 분인 것처럼 느낀 인식한다면 너는 더 어, 가지게 될 것이다. 어, 육 분 더 많은 육 분만큼의 에너지를 더 가지게 될 것이다.
아, 그래서 만약 너가 너의 에너지를 사용하기를 원한다면 더 오래 일하기 위해서 너의 인식을 바꿔라. 뭐에 대한 인식? 전치사 뒤에 이렇게 명사절, 간접의문을 썼다. 얼마나 오래 너가 일해오고 있는지라는 인식을 바꾸도록 해라. 참고해서 주제문을 우리말로 정리하도록 하고 다음 Practice 일 번. 가끔씩 갈등은 해결될 수 있다. 뭐를 통해서? 자원의 확장을 통해서. 예를 들면 어떤 한 부서가 다섯 대의 컴퓨터를 필요로 할지도 모른다. 아, 그러나 예산은 세 대뿐이다. 어, 그러나 by ing 뭐 함으로써지 그 재무부서 사람들에게 그 다른 장비의 구매를 늦추도록 얘기함으로써 어, 더 많은 돈이 있게 될 것이다. 남겨진 돈 이렇게 되지. 과거 분사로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한다. 그 부서의 컴퓨터를 위해서 남겨진 더 많은 돈이 있, 있게 될 것이다. 어, 또 다른 방식으로 회사가 구- 재조, 재구조조정될 수도, 이제 구조조정될지도 모른다. 수동이 되지. 그리고 몇몇 사람들이 여기 사이에는 지금 maybe가 생략돼서 maybe에 이렇게 병렬되는 거야. 조기 은퇴를 어, 받을지도 모른다. 됐지? 어, 여기 be pp, be pp 이렇게 어, 일종의 병렬 구조가 되겠다. 쉼표 ing 분사구문이 되지. 그리고 어, 기- 자금을 어, 자유롭게 할 것이다. 회사의 장비를 위한. 어, 자원의 확장은 또한 포함한다. 그 예산의 재조정을 포함한다. 뭐의 목적으로? 결정하기 위해서. 그 추가적인 얼마나 얼마만큼의 추가적인 자금이 발견될 수 있는지 결정하기 위한 목적으로 예산의 재조정을 포함할 수도 있다. 즉 이게 자원의 확장을 위한 방식을 설명하고 있지, 그지? 음. 우리말로 주제를 정리하도록 하고 다음 Practice 이 번. 어, 아주 완고한 경고를 들은 아이들이지. 뭐에 대해서? 그 도로에서 달리기 하는 것의 위험성에 대해서 엄, 엄한 경고를 들은, 들은 아이들은 훨씬 더, 더 나은 자존감을 가지게 될 것이다. 어떤 아이보다? 단지 아, 그는 너는 나쁜 애야. 너가 도로에서 달릴 때 넌 나쁜 애야 라는 말만 들은 아이보다 어, 나쁜 아이라고 들은 아이는 어, 메시지를 얻게 된다. 어떤 메시지? 그나 그의 행동이 옳지 않다는.
그런 메시지를 듣게 된다. 그는 그 차이를 배우지 않는다. 뭐와 뭐 사이에? What he does, 그의 행동과 what he is, 그의 인격이 되겠다. 사이의 차이를 배우지 못한다. 그 행동이 잘못된 건지, 그 사람, 그 애의 인격, 존재가 잘못된 건지 사이를 부모로부터 얘기를 듣지 못했지, 그지? 어른이 되었을 때 그의 내, 내, 내부에 있는 비판, 비판가는, 그 머릿속에 있는 비판가는 그의 행동도 공격하고 그의 가치도 공격할 것이다. 어, 신중하게 구별하는 부모들이지, 그지? 뭐와 뭐 사이를? 부적절한 행동, 즉 행동이 잘못된 것과 그 아이의 기본적인 선함 사이를 구별, 신중하게 구별하는 부모는 아이를 기른다. 어떤 아이? 자신에 대해서 훨씬 더 좋게 느끼는 아이, 그리고 훨씬 더 온화한 내부의 비평가를 가진 아이를 기르게 된다. 즉 부모로부터 그 존재나 인격이 아니라 행동에 대한 지적을 받아, 받으면서 크는 아이가 어, 나중에 컸을 때 스스로에 대해서 더 좋게 느끼고 또 자책도 덜 한다는 말이 되겠다. 참고해서 주제를 우리말로 정리하도록 하고 다음 Practice 삼 번. 어, 우리의 조, 조상에게로 돌아가 보자. 즉, 그 엘리베이터나 에스컬레이터, 차나 심지어 말조차 말도 없, 없을 때로 도, 돌아가 보자. This is when 하면 이때의 when은 있잖아. 관계부사야. 관계부사가 들어가 있는 표현 그대로 기억하면 되겠다. This is when. 바로 이때가 뭐뭐 하다야. 바로 이때가 우리의 조상의 생리가, 즉 신체 건강이 성인기였던 때였다. 즉 인간의 생리가 성인기였다는 말은 어, 전성기였다는 말이지. 우리의 조상들은 생존하기 위해서 걸어야 움직여야 했다. Not unlike지. 다르지 않게니까 이게 어, 이중부정이지 강한 긍정이야. 대부분의 다른 포유류들과 마찬가지로 인간은 많은 에너지를 expend를 사용하다, 사용해야 했다. In order to 뭐 하기 위해서? 식량과 물을 얻기 위해서. 이 초기의 인간들은 어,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뒷문장이 완전하지, 그지? 우리 대부분의 현대인들의 생리와 즉 신체 그 활, 신체 활동이 되겠지, 그지? 를 공유하고 있는데 이 사람들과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뒷문장이 완전해야 되지. 완전하잖아, 그지? 어, 그리고 어, 이 초기의 인간 인류들, 조상들과 우리가 공유한 거니까 전치사를 with를 썼다는 사실을 알면 되겠다. 아, 유목민이었고 그러므로 움직이는 것이 그들의 삶의 필수적인 부분이었다.
후손으로서 이 그 유목민 유목사 유목민들의 후손으로서 우리의 생리는, 현대인들의 생리는 기초를 두고 있다. 풍부한 이동의 기초를 두고 있다. 그리고 어, 야채, 과일 뭐 요런, 그리고 잦지 않은 가끔씩 있는 작은 분량의 고기의 식단에 기초를 두고 있다. To the extent that 생략되어 있다, 이게 that이. 그래서 to the extent that, to the extent that 뭐뭐인 정도로 이런 뜻이야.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가지고 있는 정도로 우리는 더 건강할 것이다. 즉 우리 조상들의 이런 어, 움직임이나 식단을 더 많이 가질수록 우리는 더 건강하고 더 적게 가지면 덜 건강하고 그런 의미가 된다. 됐지? 그래서 우리가 그렇지 않은 정도로 문제가 생긴다. 됐지? 음. 이 주제는 인간의 기본적 생리를 어, 우리 초 선조들의 생활 방식을 따라야 건강해질 수 있는 우리 생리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말이 되겠지, 그지? 어, 전체적으로 참고해서 주제를 우리말로 정리하도록 하고 다음 Practice 사 번. 몇몇 여행 관광 여행 회사들은 매우 구체적이다. 무엇에 관해서? 무엇이 포함되어 있는지. 이게 간접의문이야. 가격에. 어떤 가격? 여행을 위해서 매겨진 가격. 즉 quote는 가격을 매기다 이런 뜻이 있거든, 그지? 어, 매겨진 가격에 포함되어 있는지 간접 의문이 되겠다. 그러나 다른 경우들에서는 너가 세부적인 것들을 요청해야 한다. Some meals라고 적혀 있으면 이게 저녁을 의미할지도 모른다. 그런데 아침이나 점심은 아니고, 그리고 관광이라고 하면 가이드나 대중교통은 의미할 수도 있는데 입장료나 또는 팁은 아닐 수도 있고. 됐지? 조사해야 할 또 다른 좋은 주제는 너의 accommodation, 숙박시설이다. to부정사의, to부정사의 형용사용법이지. 어, 몇몇 관광 운영자들은 commit to 약속하다. 그래서 구체적인 호텔을 약속하지 않는다. 그러나 단지 약속할 뿐이다. 삼성급, 사성급 시설이라고. 그래서 너의 너의 특정 너가 특, 특정되어 있다면 lodging 숙박에 대해서 물어라. 의주동이야. 그 그룹이, 됐지? 과거 여행에서 어디서 머물렀는지를 물어라. 됐지? 음. 그리고 만약 너와 너의 여행하는 동반자가 어, 두 개의 별도의 침대를 원한다면 어, 확인해라. Upfront. 그지? 어. 먼저 확인하라 그것을. 됐지? 주제를 우리말로 정리하도록 하고 테스트할 수 있도록 복습 열심히 해라.